주일학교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칠 쪽입니다. 몸은 하나지만 많은 지체들이 있고 몸에 지체들이 많이 있지만 한 몸인 것처럼 그리스도도 그와 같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이든지 그리스인이든지 종이든지 자유인이든지 모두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을 이루었고 모두 한 성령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몸은 하나의 지체가 아니라 많은 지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발이 나는 손이 아니므로 몸의 일부가 아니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발이 몸의 일부분이 아니라고 하겠습니까? 귀가 나는 눈이 아니므로 몸의 일부가 아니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몸의 일부분이 아니라고 하겠습니까? 온몸이 눈이라면 어떻게 듣겠습니까? 온몸이 귀라면 어떻게 냄새를 맡겠습니까? 그러나 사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몸 안에 각각 다른 기능을 하는 여러 지체를 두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의 지체뿐이라면 몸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지금 그런 것처럼 지체는 많아도 몸은 하나입니다. 눈이 손에게 너는 내게 필요 없어라고 할 수 없으며 머리가 발에게 너는 내게 쓸데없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몸에서 더 약해 보이는 부분이 오히려 요긴하며 몸에서 고귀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지체를 우리는 더욱 고귀하게 대하고 볼품없는 부분들을 더 품위 있게 꾸밉니다. 반면에 우리 몸 중에서 아름다워 보이는 부분들은 특별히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몸의 지체들을 함께 모아 부족한 지체들에게 더 큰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나뉨이 없게 하시고 몸의 여러 지체들이 서로 돌보며 살게 하셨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좀 제목을 어, 기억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내 자리에 있어야 전체가 만들어집니다라는 제목입니다. 이 제목을 계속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남우교회가 설립된 지 사 주년을 맞이한 날입니다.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하루하루가 사 년이 쌓여서 오늘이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나이가 뭐, 뭐 열세 살, 열네 살, 열다섯 살이 됐겠죠? 그러면 그 나이가 되기 위해서 태어나자마자 뭐 어디 뻥튀기에서 뻥 해가지고 갑자기 오늘 지금 이 나이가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도? 그동안 여러분이 살아온 하루, 하루가 쌓여서 지금의 <clears throat> 여러분으로, 여러분으로 이렇게 성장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지금 현재까지 성장하기 위해서 혹시 한 일이 있나요? 지금 열세 살, 열네 살, 열다섯 살, 뭐 더 나이를 이렇게 할지라도 내가 지금 이 나이가 되었어요. 지금까지. 키도 컸죠? 여러분 분명히 키도 컸을 거예요. 제가 보니까 여러분이 초기 여기 왔을 때보다 훨씬 컸어요. 느낄 수가 있어요. 컸고 생각도 어때요? 생각. 생각도 뒤로 후퇴했을까요? 제가 보니까 생각도 자랐어요. 목사님은 공부하면서 여러분이 하는 반응을 보잖아요. 예. 입이 약간 튀어나올 때가 많이 있지만은 그래도 여러분이 한마디 한마디 할 때, 아, 생각이 자랐구나. 이걸 확인할 수 있단 말이에요. 지식도 여러분이 공부를 했겠죠. 그동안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이제 고학년. 뭔가 지식도 늘었겠죠. 이제 사람들과 관계성도 어때요? 넓어졌죠. 옛날에 엄마만 맨날 바라봤잖아요. 엄마, 아빠만. 엄마가 가면 쫓아다니고. 근데 지금은 엄마가 가는데 절대 안 쫓아가지. 그렇죠? 나름대로 이제 내 관계성이 생겼단 말이에요. 이제 여러 관계성들이 생겼죠. 이제 조금 예전에는 엄마 아빠가 하는 말 따라서 살았지만 지금 어때요? 내 생각에 대한 것을 이야기해서 소통의 관계가 된 거죠. 주고받는 관계가 된 거죠. 신앙도 어때요? 조금씩 여러분의 생각과 성경에서 말하는 내용과 이제 비교하는 이제 상황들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왔을 거예요. 저 말씀이 맞나? 저 말씀이 이해가 되나? 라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신앙도 아마 자랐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만들어냈냐는 거예요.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키도 스스로 컸나요? 생각도? 가만 한번 생각해봐요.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내가 한 게 뭐가 있는지 한번. 그렇게 딱 질문하니까 좀 당황스럽죠? 막상? 약간 당황스러움이 있죠. 항상 내가 다 한 것 같고 모든 걸 내가 뭔가를 다 이룬 것 같은데 막상 네가 한 게 뭐야? 라고 질문하니까 어? 내가 뭐 했지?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죠. 목사님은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이제 목사님 어머님은 돌아가셨는데 예전에 이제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고생한 이야기를 해요. 이것 때문에 고생했고 하면 제가 그랬던 기억이 나요. 나는 혼자 컸는데요. 그랬어요. 저는 혼자 컸는데요. 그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목사님이 이 말을 하실 때 음, 목사님은 혼자 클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이 들어요? 그게 가능한 이야기예요? 이게 반항하는 말인 거죠. 반항한 말인 거죠. 저는 혼자 컸어요. 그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불가능한 이야기죠. 부모님이 안 키워줬으면 이미 <clears throat> 목사님은 이 자리에 없죠. 죽었죠. 기본적으로 생존 자체가 불가능한 거죠, 사실은. 근데 마치 항상 클 때 내가 혼자 큰 것처럼 들이받았단 말이에요. 막 반항하고 따지고 마치 나는 억울한 존재인 것처럼 항상 그렇게 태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오늘날 이제 이렇게 목사님들 어른이 돼서 부모가 됐잖아요. 그리고 이제 목사님도 자녀를 키우잖아요. 그러면 목사님 자녀들은 아, 목사님 자녀니까 말을 잘 들을까요? 어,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그럴까요? 똑같아요. 여러분처럼. 그럼 그때 어떤 마음이 들어요? 목사님 마음에. 아, 예전에 어머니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아직 저렇게 철이 없어서 자기 생각과 자기 고집만 이야기하고 서로의 관계 속에서 있는 상황들을 못 보는구나. 그때 부모님이 아, 그런 상황이었구나. 그걸 전혀 못 봤거든요. 그냥 나한테 안 해준 것만 생각했거든. 근데 부모님은 나름대로 뭔가 살아야 했어요. 그때는 지금보다 어려운 시대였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지 않았어요. 오직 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재밌고 내가 배부르고 내가 행복하는 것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의 어려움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안 했던 거죠. 그러면서 내 혼자 컸는가? 아닌 거죠. 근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어때요? 손해인 거야. 저 자식을 키울 때만 손해야. 아무런 보답이 없잖아요. 그냥 키우는 거예요. 먹여야 되고 입혀야 되고 비유 맞춰줘야 되고 어? 아프면 병원 데려가야 되고 계속 쏟아 부어야 돼요. 뭐 나오는 게 없어 사실은.
설명 집사님 뭐 나오는 게 있나요? 두 놈 키우니까? 네, 뚜껑만 열리죠. 뚜껑만 많아지죠. 나오는 건 없단 말이에요. 계속 쏟아 부어야 돼요. 마치 밑빠진 독에 붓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왜 할까? 밑빠진 독이 분명히 붓는데 이걸 반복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왜 할까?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냉정하게. 제, 제가 밑빠진 독이었던 거예요, 사실은. 밑빠진데 부모님이 빠질만 하면 또 붓고, 빠질만 하면 또 붓고, 이걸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 너무나 비효율적인 거예요. 저런 밑빠진 독은 버려버리고 괜찮은 밑빠지지 않는 독 키우, 하나 키우면 되거든요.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래서 제가 또 우리가 자랄 때 보니까 내가 한 거라는 것은 먹고 자고 응아하고 징징거리고 투덜댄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데 어느 날 <laughs> 커 있다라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그거밖에 안 했는데 커 있다라는 거예요. 신비로운 거죠. 저 왜 이야기를 했느냐. 오늘 교회 사 주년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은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오늘은 우리는 항상 가족예배잖아요. 어른들도 듣는단 말이에요. 남우교회 사 주년을 맞이했어요. 그러면 동일한 거죠. 교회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그러면 남우교회가 함께 세워지고 이루는데 어떤 역할을 했을까? 그럼 목사님이 앉아가지고 어, 주영이는 교회를 사 년 동안 뭔 역할을 했을까? 어, 그러면 이 계산서다가 주영이한테 내가 투자한 게 예를 들어서 만 원인데 어? 주영이는 나한테 천 원도 안 줬네? 이 계산을 쭉 해본단 말이에요. 목사님이 쭉 했대. 그럼 목사님이 손해야 손해 아니에요? 손해죠, 솔직히. 근데 손해인데 이거 왜 할까? 손해난 짓을 왜 할까요? 근데 손해나는 짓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커 있는 거예요. 소, 손해나는 짓을 안 하면 절대로 잘할 수가 없어요. 부모님이 그와 같고 교회가 그와 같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어른들이 수고가 많죠. 사실 헌금은 어른들이 하잖아요. 우리는 뭐예요? 우리 어린이는 그걸 받아만 먹고 있죠. 그렇죠. 어른들이 한단 말이에요. 어른들이 열심히 나가서 애쓰고 노력한 것을 십일조 한다는 거 진짜 어려운 거야. 내가 번 돈의 십분의 일을 교회에다 헌금한다? 이거 쉬운 문제가 아니야. 그걸 통해서 서로가 나누는 일을 하는 거죠. 우리는 어때는 받아만 먹죠. 그런데 밑빠진 독에 밑에 계속 붙는 것 같은데 그게 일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여러분이 교회의 수학적 계산에 의해서 도움이 안 되니까 아, 필요가 없어. 저, 저런 애들은 아무 도움이 안 돼. 그냥 돈 많은 어른들만 오세요라고 하면 이익이죠.
그러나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 순간. 그건 교회가 아니라 그걸 뭐라고 말해요? 기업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 거죠. 기업은 돈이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기업이 좋아도 돈을 벌지 못하면 그 기업은 망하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가 기업처럼 그러한 수치 높은 것으로 기준을 삼아서 교회는 이렇게 목표로 하겠습니다. 아이들도 이 목표에 미달하면 다 쫓아내겠습니다. 그러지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 교회는 일단 남자와 여자도 있고 어른도 있어요. 어른도 좀 더 나이 드신 할아버지, 할머니도 있고 또 청년 형 누나들도 있고 또 우리 엄마 아빠처럼 나와 함께 하는 어른들도 있고 나와 비슷한 동배, 동년배도 있죠. 그럼 이 모든 구성원들이 교회라고 하는 이 덩어리 안에, 이 안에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교회 안에. 바로 이게 교회의 신비로운 구성인 거예요. 근데 그 오늘 성경에서 필요 있어 보이는 부분도 있고 필요 없어도 될 것 같은 몸의 부위가 있어 보인다는 거죠. 그러면 생각해 보죠. 머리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머리. 이건 아무 고민 안 하고, 아, 머리가 당연히 있어야죠. 여러분 생각할 거예요. 그러면 오른손을, 오른손잡이, 오른손을 많이 쓴 사람은 왼손이 별로 쓸 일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아, 왼손은 별로 없어도 될 거예요. 왼손 잘라낼 수 있을까? 최소한. 그래도 안 되죠. 왼손을 내가 자주 쓰지 않을지라도 왼손이 없는 순간 수많은 문제가 발생할 거예요. 발. 나는 축구할 때 오른발을 주로 써. 아, 왼발이 있으니까 귀찮네. 자꾸 걸리적거리고. 그래서 왼발 딱 자르고 축구할 수 없잖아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 뭐 당연히 있어야죠. 눈. 어, 아, 눈 안 보면 안 되죠. 귀 못 들으면 나 힘들어. 코. 코도 없으면 안 되죠. 목사님 코 없다 생각해 보세요. 한번 여러분. 최소한 코에서 콧구멍이 막혀있다. 그래도 없으면 안 되는 부분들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는 한번 다르게 생각해 볼게요. 혹시 혀나 이빨은 없어도 될까? 혀나 이빨. 그래도 그건 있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머리카락이나 손톱, 발톱. 머리카락, 손톱, 발톱은 없어도 될까요? 지금 머리가, 우리는 머리가 다 잘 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른들 가운데 이 머리 없으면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스트레스와 아주 이, 이 마음에 어려움이 많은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있단 말이에요. 보니까 어, 그것도 곤란하네. 없으면 안 되겠네. 뭐 손톱 어떨까? 손톱. 손톱하고 발톱.
예전에 한번 비유했죠. 손톱이 없으면 야구를 할 수 없어요. 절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툭 치는 건 되죠. 선수 생활은 불가능해요. 발톱 없죠? 축구할 수 없어요. 공이 제대로 차지지 않고요. 뛸 수가 없어요. 발톱 하나만 빠져도 정상적인 선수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 신체 부위 가운데 여러분은 어디에 해당될까요? 가정에서나 교회에서. 없으면 안 되긴 해. 근데 이, 아, 그래도 있어야 돼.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은 손톱, 발톱이에요. 손톱, 발톱이에요. 그런데 손톱, 발톱이 나를 위해서 뭘 해줄까요? 아, 코딱지 팔 때 정도 도와주는 거? 그것도 소중하죠, 때로는. 대체할 수 있잖아요. 다른 걸로. 면봉으로 할 수 있고. 그러나 손톱과 발톱 같은데 없으면 안 되는 게 여러분이에요. 왜? 오늘 목사님이 큐빅을 이걸 들고 나왔어요. 큐빅을. 오늘. 자, 우리가 보통 이게 흐트러져 있잖아요. 그렇죠? 흐트러져 있죠. 교회는 어떻게 보면 이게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어떤 모습들, 어른뿐만 아니라 뭐 성경에는 자유인이나 종이나 뭐 인종과 어떻게 신분까지 관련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교회 안에. 이게 엉켜 있잖아요. 엉켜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이거 많이 맞춰보잖아요. 던지면 맞춰져요? 그냥 눈 감고 슉 던지니까 딱 맞춰져. 색깔별로 안 맞춰지잖아요. 처음에는 안 되죠. 막 이렇게도 안 맞고 저래도 안 맞고. 바로 교회가 그런 곳이에요. 수많은 다양한 생각과 사람과 많은 것들이 이렇게 엉켜 있어요. 이걸 맞추는 일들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어느 날은 빨간색이 맞았는데 이 파란색이 또 안 맞아. 한쪽만 맞았는데 한쪽만 또 두 개 맞추면 또 한쪽이 안 맞아. 또 틀어져. 이것 때문에 맞추려고 수많은 시간들을 보내요. 그런데 다 맞춰서 하나가 딱 빠져나갔어요. 여러분 큐빅 하다가 하나가 딱 없다 생각해봐요. 갑자기 깨져서 나가면. 아무리 잘 맞아도 이게 정상적인 놀이기구가 아니고 버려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아까 손톱, 발톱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여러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써먹을 게 없을 것 같지만은 교회는 그런 곳이에요. 여러분이 이 큐빅이라든지 퍼즐도 있을 수 있잖아요. 퍼즐 여러분이 이천, 이천 개, 삼천 개 맞춰봤어요? 목사님 한번 맞춰봤는데 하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짜증이 나는지. 그 시간을 들여서 맞추는데 그 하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봐도. 평소에 그 하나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이것도 아무것도 아닐 수 있잖아요. 그냥 뭐 시간만 들이는 것 같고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교회 안에 그런 존재다.
없어서는 안 된 존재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은 안 보이면 목사님 마음이 얼마나 궁금한지 몰라. 똑같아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교회 안에서 나라는 작은 존재, 아까 손톱 발톱으로 표현했잖아요. 뭐 성경에는 신체의 그 부분까지 없지만은 손톱 발톱이 아무것도 정말 눈에 안 띄죠. 오자마자 손톱 본 사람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교회 안에서 없어서는 안 된, 손이 움직이고 발이 뛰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손톱과 발톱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렇게 성장할 때 밑빠진 독 같지만은 절대 밑빠진 독이 아니다. 여러분 그렇게 자라난다. 나중에 종합예술의 지혜가 여러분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 소망을 가지면서 우리 모두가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함께하는 내가 교회를 이루는 중심이다 라는 마음을 갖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부족하지만은 우리도 따라가고 있는 예수의 사람이라는 생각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마음을 꼭 소중히 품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응원하고 있다. 나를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 그래서 내가 교회를 이루는 소중한 존재다 라는 생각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